삶은 나에게 일러주었네. 삶은 나에게 일러주었네. 나에게 없는 것을 욕심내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소중히 하고 감사히 여기라는 것을 삶은 내게 또 일러주었네. 갖고 있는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기를. 그것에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 외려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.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? 내가 가질 수 있고 가질 수 없는 것은 또 무엇인가? 나는 여지껏 욕심만 무겁게 짊어지고 있었네. 하지만 그 욕심을 잃을지라도 결행하는 것은 결코 욕심이 아니라고 내 마음이 나에게 이야기하네. 우리는 언젠가 때가 되면 육신마저 버리고 가야 하네. 그런데 무엇이 그리 필요하랴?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노력해야 할 것은 사실 얼마만큼 소유할 것인가가 아니라 소유하고 있는 것에 대해 얼마만큼 감사해야 하는 것이네. 우리의 삶은 유한하고 반복할 수가 없는 것이라네. 집착도 미련도 버려야 할 것이라면 가지고 있는 것을 잃을까봐 전전긍긍 할 것이 아니라 버려야 할 것은 과감히 버리고 새로운 것을 향해 희망찬 행진을 해야 하네. 좋은 글 중에서.